베리의 헬로토이.
저기요! 화산이 터지려나 봐요! 진짜 터질 것 같아!
베리의 헬로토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친구들, 오늘은 카봇과 메카드볼 콜라보레이션! 벌써 삼 화인데요. 메카드볼 화산이 폭발했대요. 화산이 폭발하면서 메카드볼이 와르르 쏟아졌다고 하는데요. 카봇 세계에서 메카드볼이 과연 어떻게 나오게 됐는지 베리와 함께 리뷰를 보러 가봅시다. 슝슝! 좋은 날 요트 타고 섬으로 놀러간 차탄과 친구들.
아, 사령관님, 저 섬은 보통 섬들하고 다르게 생겼네요.
그건 화산 폭발로 생긴 섬이라 그래.
어? 설마 화산이 또 터지는 건 아니겠죠? 걱정 마. 화산이 폭발한 건 아주 아주 오래전이라 이젠 그럴 일 없으니까.
아.
우와, 해녀다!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
여기는 비밀 첩보요원 로제. 바다 밑에는 아무 이상이 없다. 지금부터는 섬으로 가서 조사를 하겠다. 어? 아, 상어다! 특수 오리발 작동!
요원답게 수상한 오리발로 날아가는 로제 요원.
해녀가 상어보다 더 빨라! 해녀!
한편 이 화산섬 깊숙한 곳에 음모를 꾸미는 자들이 있었는데 바로 메카드볼의 최고 악당 블랙코마.
이오와 빈에게 지구로 떨어진 메카드볼을 찾아오라고 시켰는데 모두 실패했다.
어?
그래서 이번엔 땅속에 숨겨진 메카드볼을 직접 찾기로 했지.
블랙코마님, 땅속에 있는 걸 어떻게 찾아내죠?
잠자고 있는 화산을 폭발시켜 메카드볼을 밖으로 꺼내면 너흰 그걸 주워오기만 하면 된다.
그럴 수가 있었군요. 그러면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힛! 받아라 차탄!
네 공쯤이야 얼마든지 받아주겠어!
어? 어? 뭐지?
와, 지진이다!
저기요! 화산이 터지려나 봐요! 말도 안 돼! 저 화산은 절대 안 터진다고 했는데! 그런데 진짜 터질 것 같아!
안 되겠어. 얘들아, 일단 배로 돌아가자! 철수!
빨리 도망쳐요!
무슨 일이 생겼다? 그럼 외쳐야죠. 다 같이
헬로 카봇!
예. 나는 봄처럼 싱그럽고 따뜻한 경찰 카봇 이그리붐!
나는 낭만의 경찰 카봇 푸르디붐.
난 인내심 강한 경찰 장갑 카봇 서포티붐.
난 뜨겁고도 강렬한 경찰 드론 카봇 드로캅.
으아!
어, 어.
이그리붐, 드로캅! 저 화산 때문에 지진이 난 것 같은데 조사 좀 해줄 수 있어?
물론이지. 어서 타라 차탄. 드로캅, 스모터 발진!
아!
차! 차탄, 바위 사이로 용암이 나오고 있는데 아무래도 화산이 곧 폭발할 것 같다.
큰일 났네. 그럼 저 동물들은 어떡하지?
용암은 내가 막아볼게. 이그리붐, 푸르디붐, 드로캅, 너희 동물들을 대피시켜.
알았어.
불어라, 눈보라!
이봐 친구들, 빨리 바다 쪽으로 가자고.
아, 사슴아, 도망가지 마! 널 해치려는 게 아니야. 거기서!
겁먹은 아기 사슴, 앞은 낭떠러지라고.
이런! 로켓 부스터! 야. 정말 아찔했어. 그러게 내 말을 들었어야지. 이제부터 넌 그레이스라고 부를게. 이름 맘에 들어? 아!
드로캅의 수송칸으로 많은 동물들도 구출 성공!
서포티붐, 용암은 어떻게 됐어?
차탄, 미안하다. 나 혼자 힘으로는 도저히 안 되겠는데.
그렇다면 하이퍼캅스로 합체해서 포시즌 캐논을 써보자. 모두 합체다! 경찰 카봇 하이퍼캅스 플러스! 포시즌 캐논 강대비!
예! 하이퍼캅스 계절 공격 최고! <laughs>
이 정도 가지고 뭘? 왜?
재빠른 로제 요원, 벌써 굳은 용암 위에서 무언가를 찾고 있는데 메카드볼이다!
저 사람은?
본부, 드디어 외계인의 물건으로 보이는 구슬을 발견했다. 이상.
그건 구슬이 아니라 메카드볼이에요.
아, 잘못 말했다. 외계인 구슬이 아니라 메카드볼이라고 한다. 어? 어, 타나, 네가 왜 여기 있는 거야? <laughs> 이게 메카드볼이란 말이지?
네, 다른 차원에서 날아온 거예요. 보세요, 이거랑 같은... 에? 다르게 생겼네? 로제 누나, 잠시만요. 영웅이 형, 저 탄인데요. 방금 메카드볼을 발견했는데 형이 찾아간 거랑도 다르고 제 거랑도 다르게 생겼어요. 어... 어? 왜 대답이 없지? 영웅이 형! 영웅이 형! 어?
차탄의 부름을 받고 바로 출동한 영웅이가 아니라 페탄크란츠와 키라얀?
안녕, 네가 차탄이구나. 난 영웅이 친구 키라얀이다. 영웅이는 학교 수업 중이라 내가 대신 왔는데 어떤 메카드볼을 찾았다는 거지?
바로 이거예요.
이건 우리 차원에서 온 메카드볼이 아닌데. 그렇구나. 블랙코마가 화산을 폭발시켜 땅속에 있는 메카드볼을 캐내려 한다는 소문이 있었는데 사실이었어.
화산을 폭발시킨다고요?
어? 잠깐만, 응? 뭐지? 뭔가 하나 빠진 듯한데? 어머, 타나! 아, 차탄!
어, 같이 탄 줄 알았는데!
세상에, 자기 아들 놓고 온 줄도 모르고.
여보, 탄이는 내가 찾을게. 당신은 애들 데리고 피해 있어.
아, 여보!
엄청난 수영 실력으로 탄이를 구하러 간 차산 형사님. 카봇 있어서 괜찮아요 라고 말해주고 싶다.
페탄 크란츠 출동! 음. 페탄 크란츠, 화산 에너지를 흡수해!
알겠습니다, 키라얀님.
이때 나타난 메카드볼 사냥꾼 마보리단.
메카드볼이다. 저기도 있고 저쪽에도 있어.
어머머, 이 화산 메카드볼 맛집이네. 어, 신나. 매일이 오늘만 같아라. 어, 아, 뜨거워.
너, 나, 야, 아, 나한테 던지면 어떡해. 내 바지 다 타잖아.
공비, 백산, 앞에 정체불명의 로봇이다.
마보리단이다. 설마 화산 폭발이 마보리단 짓인가?
아이 참, 하필이면 저 꼬마랑 카봇을 만날 게 뭐람?
만나면 어때? 쫓아버리면 되는걸. 트윈 캐논 테라코스, 트윈 캐논!
어림없다. 하이퍼캅 카르빈 방패 하이퍼캅 소드!
합체 카봇의 공격이 어떠냐? 합체 메카니멀 견줄만하지?
그렇다면 블랙코마님이 주신 비밀 무기를 쓰겠어. 메카드볼 저주의 소용돌이!
몸이 안 움직인다.
뭐라고?
차탄, 내가 도와줄게. 페탄 크란츠, 투 해머 클러스터!
키라야, 너도 받아라! 저주의 소용돌이!
저도 움직일 수 없습니다, 키라야님!
이럴 수가! 왈라의 기술을 가지고 있을 줄이야!
그대로 꼼짝 마! 우리가 메카드볼을 다 찾은 다음에 한꺼번에 없애줄게.
하이퍼캅스, 조금만 참아! 다른 카봇을 부를게!
타나, 다른 카봇이 나와도 똑같이 당할지 몰라. 이건 내가 해결할게.
로제 요원 용감하게 드라코스 안으로 들어가는데
어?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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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누구야? 난 지구를 지키는 비밀 첩보 요원 로제, 마보리단! 지구를 해치려는 너희 음모를 막으러 왔다!
웃기고 있네. 네가 우릴 막아? 야!
당장 카봇에 건 저주를 풀어!
싫어, 그렇게 못해.
못한다고 대답했겠다. 특수 오리발 작동!
어? 그런 걸로 우릴 막겠다고?
어?
너, 나, 나, 나,
야!
됐다. 몸이 움직인다.
로제 누나도 나왔어. 하이퍼캅스 공격해!
이왕이면 같이 공격할까?
그것도 좋지. 타일런트 예노! 음! 하이퍼캅스 소드!
야! 화산 폭발 작전 실패!
어, 마보리단도 라인악당처럼 날아가네. <laughs> 역시 카봇과 메카드볼 합동 공격으로 혼내주기 성공!
타나! 타나! 대답 좀 해봐, 타나!
아빠, 저 여기 있어요.
어?
음.
아니, 너 어디 갔다 온 거야? 지금 화산이 터진 거 안 보여? 어? 얼라려? 멈췄네. 방금 전까지 터지고 있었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지?
<laughs> 그건 비밀.
베리의 카봇 메카드볼 사전, 메카니멀을 이기는 법? 친구들은 메카니멀을 이기는 방법에 뭐가 있다고 생각하나요? 오늘 에피소드에선 정말 상상도 못했던 신기한 장면이 나왔는데요. 베리는 지금까지 메카니멀은 메카니멀로 이겨야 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오늘은 완전히 다른 방법이어서 신선한 충격이었달까? 메카드볼 애니메이션을 보면 메카니멀 대 메카니멀로만 대결했지 메카니멀 안에 있는 세트하고 직접 싸울 생각을 안 했는데 글쎄 오늘 비밀요원 로제가 직접 드라코스 안으로 들어가서 마보리단을 혼내주는 모습을 보고 너무 통쾌하고 재밌었어요. 역시 카봇세계 사람들은 남다르다니까. 앞으로 메카니멀을 이기고 싶다면 안으로 들어가서 세터를 무력화시키는 방법도 생각해봐야겠어요. <laughs>
메카드볼을 지키는 모험이 계속된다. 그 전에 형, 농구도 가르쳐주세요. 영웅이 형과 함께하는 즐거운 시간. 어? 파니 공주님, 달에 무슨 일이 생겼나요? 달의 힘을 뺏어서 메카드볼을 만든다고? 그럼 가만히 있을 수 없지. 최강 카봇, 최강 메카니멀이 함께한다.
카봇 메카드볼 사 화, 다른 또 하나의 메카드볼 리뷰도 기대해주세요. 안녕!